안녕하세요. 저는 레오스페이스의 사 개월차 신입사원 김시한 연구원입니다. 네, 저는 지금 회사에 출근을 했고요. 그러면 회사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저는 이렇게 출근을 하면 일정을 확인을 하고 메일도 한번 확인해주고 그리고 이제 커피를 마시러 갑니다. 오늘은 무슨 커피를 먹어볼까요? 이걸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커피 한 잔 들고 레오스페이스 옷으로 갈아입으면 진짜 출근 준비 끝! 자리에 앉아서 열심히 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지금 인공위성에 들어가는 탑재체의 궤도 열 해석 및 구조 해석을 하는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
어, 마지막 두 개만 열어보자. 이게 온도별로 델타 넣었을 때 시뮬레이션 쭉쭉쭉쭉 내리고 오 도, 십 도, 십오 도, 이십 도, 이십오 도, 삼십 도까지. 그리고 얘는 벤트 고정했을 때,
그냥 그냥.
그냥 넣었을 때, 아, 넣고 나서, 어, 넣고 나서 얘 그 팁 고정을 한 거고.
맛있겠죠?
Actually, when I came here, it's a really good environment, and uh, every day there is a new challenge and uh, new space.
음. 보드수행 박사 한마디 해주시죠. 네.
좋아요. 대표님 찍으래요. 저 그럼 먼저 들어가 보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네, 주말 잘 보내세요.
어제 어, 저희 하루를 찍고 있다가 어, 마지막 퇴근하는 영상을 못 찍고 퇴근해버려가지고 어, 다음 날인 금요일에 이제 영상을 찍고 퇴근을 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 시간은 다섯 시 조금 넘었고요. 저희 회사의 좋은 점은 바로 자율 출퇴근이라는 점. 그래서 주 사십 시간만 일하면 언제든지 빨리 퇴근해도 되고 늦게 출근해도 되고 그렇답니다. 역시 금요일 퇴근길이 제일 신나는 것 같아요. 저는 차를 타고 출퇴근을 하기 때문에 이제 안전 운전해서 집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안녕.